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음식 중 연중 식재료 우유 종류 및 효능 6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키도 쑥쑥, 몸도 튼튼, 우유에 함유된 단백질의 일종인 콜라겐과 칼슘, 비타민 B2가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하고 성장 및 골격 건강을 지켜준답니다. 칼슘 함량이 풍부해 성장기 어린이에게는 필수 식품입니다. 구입요령 흰백색을 띠며 덩어리가 없고 냄새가 없는 것이 좋습니다. 시중에서 구입하며 유통기한을 꼭 확인합니다. 유사재료 생크림 우유에서 비중이 적은 지방분만을 원심분리하여 살균 충전한 식품입니다. 보관법 우유는 개봉 후 가급적 빨리 섭취하며 꼭 냉장 보관합니다. 우유는 냄새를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서 냄새를 유발하는 식품과는 가급적 같이 보관하지 않습니다. 손질법 우유는 구입 즉시 바로 섭취 가능하며 젖소에서 짜낸 직후에는 반드시 살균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산지 특성 및 기타 정보 소가 사육되는 지방에서 많이 생산되며 초원이 넓은 지역이 유리합니다. 섭취 방법 간식 대용으로 먹거나 생선 냄새 제거, 서양 요리의 소스에 이용합니다. 궁합 음식 정보 초콜릿 우유와 초콜릿은 모두 포화지방이 풍부한 식품이어서 한꺼번에 많이 섭취하면 혈중 콜레스테롤 함량이 증가합니다. 첫 번째, 튼튼한 뼈와 치아. 우유에는 단백질, 칼슘, 비타민 등과 같은 다량의 필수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우유에는 뼈와 치아에 좋은 칼슘의 흡수율이 가장 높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면역력 증진. 우유 속 단백질에는 필수 아미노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백혈구의 기능을 강화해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또 우유에 있는 락토페린 성분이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질환 예방. 우유에 들어있는 단백질과 지방 성분은 위장과 위점막을 보호합니다. 또 우유 속 단백질이 헬리코박터균의 침투를 억제시키고 위벽을 보호하여 위염과 위궤양 등의 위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암 예방. 의료계에서 하루 한두 잔의 우유는 유방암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우유 속 칼슘은 대장암을 방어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신경 안정 효과. 우유에 들어있는 단백질 성분 중 락티움은 혈압을 낮추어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세포의 신경 자극 안정화로 불면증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또 멜라토닌의 분비를 촉진시켜 숙면을 취하도록 해줍니다. 여섯 번째, 복부 사이즈 감소. 연구 결과에서 우유를 매일 먹는 사람은 안 먹는 사람에 비해 허리둘레가 여성은 9%, 남성은 8%가 줄어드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연구 결과들을 보면 우유를 마시는 것은 뱃살을 줄여주고 대사증후군도 줄여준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유의 종류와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철 음식 꼭 챙겨 드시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